잠시 들러서 자, 먹을 거리를 좀 준비를 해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가 오니까 자, 비옷도 하나씩 준비를 해있습니다. 자, 오늘 자, 뱅에돔 낚시채비입니다. 자, 하나만 하나만 해갖고 자, 짧은 시간에 짬을 내서 먼저 하나씩만 한번 해보고 추가로 더 버무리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나씩만 해서 버무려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무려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방파제에 왔습니다. 방파제에 도착을 해서 지금 현재는 자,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요 가까운 곳에서 자, 낚시를 자, 그늘을 쳐놓고 편안하게 밥을 준비를 해왔으니까 편의점 도시락입니다. 자, 편의점 도시락으로 간단하게 자, 밥을 먹고 낚시를 바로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찍 왔는데
맞다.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 왔다 왔다. 어. 어머 어머 야.
복어네, 맞지? 자, 복어 한 마리. 잠깐만요. 이렇게
이래 애매기다 이게.
만들고 있는 거하고 상관없습니다. 꾹꾹꾹꾹 하네. 자, 복어. 방생.
뭐지?
황돔.
어? 우와!
오,
다금바리!
이게 돌뚝지, 돌뚝지. 아, 씨알 아주 준수한 돌뚝지입니다.
아. 와, 대박이다.
오, 왜 이렇게 괜찮은 씨알이야?
이야.
예. 짧게 입질.
응.
자, 뱅에돔 왔습니다. 자, 오늘 자, 뱅에돔 낚시 드디어 뱅에돔 바로 한 마리.
내가 잡아야 되는데.
뱅에돔 한 마리 올렸습니다. 뱅에돔 드디어 뱅에돔이 왔습니다. 자, 두 번째 뱅에돔입니다. 아까 거의 지금 요 정도 씨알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자, 계속 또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앉아서 하는 걸 잡아보세요. 오, 아, 지금 장난 아닌데 도대체 뭐지? 우와, 뭐야 이거?
뱅에돔이겠지?
뭐야 이거? 시큰데 뭐가? 우와,
아까 잡은 건가?
우와, 뭐야 이거?
와!
우럭 아이가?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 어디
와, 우럭이 엄청 큰데?
우럭이야?
응, 우럭이야, 우럭.
잠깐만.
오, 터질라, 줄 터질라.
와우. 이쪽, 아, 이거 짠 쪽으로 해라.
아니, 야, 이 방파제에서, 이 가까운 바로 앞에서 이 우럭 사이즈가 준수한 씨알의 우럭이 나왔습니다. 자, 낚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나와도 된다. 어두우니까. 됐나? 아, 또 확인을 하고. 오.
뭔데?
아, 이거 뭔데? 또 우럭이다.
엄마야.
우와, 또 우럭이다. 좀 전에 잡았던 우럭 사이즈만. 아, 우와.
엄마야.
엄청난 씨알의 우럭입니다, 또. 와. 자, 서서히 지금 어두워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채비 밤낚시 민장대 밤낚시 채비 설명을 한번 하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장대는 자, 3칸짜리 민장대입니다. 자, 3칸 민장대, 자, 5.4m 짜리고요. 초리대 끝에 자, 이렇게 자, 끝보기를 야광으로 끼워 놓고요. 그 다음 목줄이 4.4m입니다. 5.4m 낚싯대에서 자, 1m 짧게, 낚싯대보다 1m 짧게 해서 4.4m 하고, 자, 막대찌는 자, 1호찌입니다. 자, 1호찌 그냥 흔한 막대찌에 자, 야광 케미를 하나 끼우고요. 자, 수심을 한 2m 정도 수심을 하고요. 이렇게 자, 도래봉돌입니다. 도래봉돌을 자, 1호 도래봉돌을 연결하고 아래쪽에 자, 목줄을 자, 한 50cm 정도 길이로 목줄을 하고, 자, 목줄 아래에 자, 바늘이 뱅에돔 바늘이 5호인데 뱅에돔 5호 바늘 정도 됩니다. 자, 미끼를 자, 이번에는 자, 길이를 한 5cm 정도, 자, 길이를 한 5cm 정도 길이를 해서 자, 바늘 끝이 살짝만 이렇게 나오도록 해서 자, 이렇게 자, 낚시를 또 한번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럭이 좀 전에 잡았던 씨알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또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지금 완전히 아주 준수한 씨알에 동해 방파제에서 동네 바로 앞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사이즈가 오늘 완전히 손맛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힘이 얼마나 좋은지. 자, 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조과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우럭이 예상외로 우럭이 나와서, 자, 우럭이 제법 큰 사이즈 한 25cm 정도 되는 우럭이 두 마리, 우럭이 두 마리고 돌꺽지 한 마리고 뱅에돔이 두 마리였는데 한 마리는 좀 탈출을 해버렸습니다.
뱅이 어디 가봤나?
좀 작은 사이즈라서. 자, 한 마리는 탈출을 하고, 예, 한 마리만 남아 있어서, 자, 그러면은 뱅에돔은 작은 사이즈라서 이쁘게 좀 모양만 한 번 더 보고, 자, 뱅에돔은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아서 방생했네. <laughs>
씨알이 뱅에돔이 아주 싱싱하게 살아있는데, 오,
아, 차가라.
오, 자, 아주 훌륭합니다. 뱅에돔 색깔이 아주 이쁘게 찬란하게.
자, 빠이빠이.
자, 뱅에돔은 자, 한 마리 자, 바로 방생을 하고, 자, 우럭하고 돌꺽지는 자, 집에 가지고 가서 자, 회로 썰어서 자, 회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뱅에돔은 자, 방생합니다. 저쪽으로 바다로 촤! 가라. 자, 나갔습니다. 위에서 똑같이 담죠. 자, 먼저 자, 비늘부터 제거를 먼저 하겠습니다. 비늘부터 제거를 하고 그 다음 바로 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성시킨, 자, 숙성 한 30분 정도 숙성시켰습니다. 그리고 자, 칼질을 해서 자, 회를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됐습니다. 사진 한 카트 찍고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자, 집에서 편안하게 자, 시간 관계상 자, 집으로 와서 자, 회를 썰어서 자, 우럭으로 자, 마무리로 자, 소주 한 잔을 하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바깥에서 먹었는데 자, 갯바위나 아니면 차박, 뭐 텐트 안에서 이렇게 먹었는데 오늘은 집에서 아주 편안하게 자, 맛있게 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